안녕하세요, 김라이더입니다. 드디어 저는 시즌 온을 오늘 합니다. 오늘 이월 이십일 토요일이고요. 지금 중랑천에 나왔는데 어, 사람들이 많아요. 많고 날씨도 많고 차도 많이 막힙니다. 지금 저는 오늘 평로라를 탄 지 한 이 주 됐고요. 이 주 된 다음에 시즌 온을 했는데 어, 확실히 힘들어요. 힘들다는 게 좀 느껴지고 초기화가 돼가는 느낌이었는데 빨리 또 시즌 온 해서 좀 체력을 보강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여기서 박라이더님 만나기로 했고요. 그 평로라 같이 타셨던 박라이더님을 만나서 오늘은 아주 어, 샤방하게 잠수교까지만 <laughs> 갔다 올까 생각 중인데, 아, 오늘은 경치를 즐기면서 좀 다녀야 되겠습니다. 또 박라이드, 박라이더님 오시면 같이 잠수교까지 달려보겠습니다. 끝! 네, 출발하겠습니다.
아, 힘들다.
<laughs> 시즌 온입니다.
예.
시즌 온 했고 잠수교까지 가는 라이딩이 샤방해야 되는데 역풍이 너무 심해요. 아, 정말 아, 바람이 반대로 더 불어줘야 되는데 이게 왜 역풍인 거야. 아, 박라이더님 뒤에 따라오고 계십니다. 네, 오랜만에 오는 용비교입니다.
용비교에 도착했습니다. 박라이더님이랑 같이.
아, 힘들어.
<laughs> 네.
예.
네.
겨울 동안 실내 라이딩 한 것에 대한 보답을 약간 받습니다.
네, 그러니까요.
경사도 올라가는데 어, 이전보다는 훨씬, 아, 근데 힘드네요.
네. 그렇죠. 진짜 평로라 안 했으면은 <laughs> 진짜 초기화 됐을 것 같아요.
평로라, 그 일주일에 한 번 평로라 타도 되, 되, 괜찮을 거예요.
그쵸.
일주일에 한 번.
그러니까 직장인들은 스마트로라 해가지고 집에서 좀 타다가 주말에 나면 딱 되는데, 예.
그래서 그게 그 맞아요. 이게 그렇게 해야 삼십 분이라도 타면 아, 이거 타야 되겠구나.
그쵸. 네.
그래야 동네.
자, 이제 김라이더 버전으로. <laughs> 자, 평로라를 타서 참 좋았다는 얘기를 나누고 하고, 나누고 있었습니다. 평로라 진짜 안 탔으면은 저희 진짜 이거 시즌온 하기 힘들었을 것 같고요. 박라이더님과 함께 시즌온 끝! <laughs> 지금 저희는 또 일행을 만나러 가고 있습니다. 저희가 같이 타고 있다고 카톡방에 올리니까 다른 일행분이 또 나오신다고 하셔서 원효대교 쪽으로 달리고 있습니다. 지나갈게요. 지나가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네. 아, 여의도 서울 마리나 인증센터입니다. 예전에 아라길 갔다가 여기도 한번 찍으러 왔었는데요. 아, 잠수교까지 왔다가 또 일행을 만나서 여의도까지 왔습니다.